네, 안녕하세요. ternamja입니다. 오늘은 예, 제가놈님 예, 십사 급이신데요. 예, 신선한 뉴비, <laughs> 신선한 뉴비가 등장하셨네요. 예, 저하고 이제 호선바둑을 두셨어요. 예, 호선바둑으로 둬서 이제 예, 주로 이제 초반의 문제점, 왜냐하면 기울고 나서 술기라던가 아직 이런 거는 예, 아직까지 많이 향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기본적으로 잘못된 습관 이런 거를 주로 짚어드리는 쪽으로 예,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당연히 예, 제가놈님이 흑이시고요. 요건 이제 옛날 정석이죠. 어, 옛날 정석이고 뭐 이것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받으셨어요. 음, 근데 전에 그 정보민님 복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돌이 웨이브를 타야 됩니다. 웨이브를 이제 이거를 이제 고저장단을 맞춰라 라고 얘기를 하죠. 음, 예, 일 번. 네. 돌의 고저장단, 음, 단을 맞춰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고저장단을 맞추라는 게 뭔 소리냐? 여기 이제 돌들이 다 낮게 있잖아요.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예. 그럴 경우에는 이제 요렇게 높게 두는 게 좋다라는 거죠. 이 나중에도 나옵니다만 이게 돌이 낮게 있으면은 얘가 납작하게 눌려가지고 별로 집이 안 나요. 집이 잘 안 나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좀 웨이브를 좀 줘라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그래서 낮게 두니까 이제 요거는 뭐, 예, 어, 잘 이으셨어요. 많이 보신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예, 그리고 여기 내려서 뭐 지킨 거 괜찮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여기 하나 밀 수도 있지만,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쪽이 어차피 크게 집이 안 나요. 그래서 지금 차라리 뭐 실리를 갖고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지금 여기를 밀어봤자 반대쪽에 흙이 있기 때문에 미는 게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냥 예, 한 칸 띄고, 음, 이렇게 됩니다. 혹시나 말씀드리 싶어서 말씀드리는데 만약에 흑이 여기를 민다. 그러면 이제 여기 받는 건 말도 안 되죠. 왜냐하면은 수순을 바꿔봅시다. 여기 밀고 밀린 다음에 흑이 여기 들어오는데 백이 여기 있는 거랑 똑같죠. 음, 그러니까 요때 요렇게 뒀을 때, 예, 그쵸? 예, 실전처럼 요렇게, 음, 실전처럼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됐을 때 만약에 흑이 여기를 민다. 그러면 절대로 <laughs> 여기를 두시면, 예, 안 됩니다. 음, 이렇게 이제 부풀려서 두셔야겠죠. 음, 요런 식으로 둔다라는 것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로 이제 말씀드리는 게 있는, 가끔씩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이 변에 두는 게 별로 안 좋아요. 저번에도 어느 분 복귀할 때 말씀드렸지? 예, 이 변에 두는 게 별로, 보통은 별로 안 좋은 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지금 뭐 실전에서도 그렇지만 여기서 예, 삼, 삼만 들어가도 이상해요. 삼, 삼만 들어가도, 자, 보시면은 예, 삼, 삼만 들어가도 이 돌이, 그쵸? 여기 있을 이유가 없죠. 음, 이렇게 둔다 그래도 뭐, 그쵸? 이 돌이, 이 돌이 있으면은 지금 밀면은 이 모습이 너무 좋으니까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백은. 예, 이거는 그래도 뭐, 그쵸? 예, 어떻게 보면 흑이 조금 너무 느리게 막은 거기도 하기 때문에, 예, 백이 이렇게 두고 뭐 이렇게 가기만 해도 되죠. 음, 그쵸? 그래서 이 돌이 지금 이제 뭐 바꿔서 말씀드리자면은 이 돌이 없을 때, 저 돌이 없을 때, 예, 뭐 딴 데 뒀다고 치고요. 음, 네. 결국은 뭐냐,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두고 나중에 백이 손 빼니까 여기 막은 거랑 똑같거든요. 예. 혹은 하다못해 이제 조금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둔 다음에 여기를 막은 거거든요. 물론 이제 일은 좀 더 효율적인 데 가 있겠죠. 음. 그래서 이게 이제 별로, 이게 막은 꼴이 돼서 별로 안 좋다. 혹은 뭐, 예, 그쵸? 지금 그냥, 아까 그냥 두기는 조금 그러니까, 음, 약점이 남으니까. 그래서 조금 어색하다. 예, 이쪽이 조금 낫긴 합니다만, 거기다가 이제 반대로 막으면은 또 이상해지죠. 반대로 막으면은, 네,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예, 이거 별로 저는 흑으로 안 좋아합니다만, 이렇게 갔다고 할 때 얘가 낮은 데 있죠. 세력이 있는데 간격도 좁고 낮은 데 있고, 그쵸? 음, 그래서 예, 주로 이제 변 붙어 두는 거는 조-, 변으로 확 벌리는 거는 초반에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닙니다. 예, 세력을 먼저 쌓고 적절한 위치에 벌리는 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아무 돌도 없이, 그쵸? 음, 세력 없이 변으로 벌리는 건 좋지 않다. 그쵸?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세력 없이 변으로, 어, 벌리지 마라. 요게 이제 사실 요거에, 예, 요거 세력 없이 변으로 벌린 게 극한까지 간 게 이제 삼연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삼연성도 좋은 포석이고, 저도 이제 초보분들한테는 그 세력의 활용을 배우기 위해서 많이 둬보시라고 권해드리긴 하는데, 사실 이제 그렇게 승률이 높은 포석은 아니죠. <laughs> 예, 승률이 높은 포석은 아니죠. 이런 돌들이 나중에 애매해질 수 있다. 애매해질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예, 조금 안 좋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지금 다 낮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 짚기만 해도, 음, 전혀 집이 안 생기죠.
말씀드린 대로 삼, 삼에 들어갔고요. 여기 붙이신 것까지 프로 바둑을 좀 보시는 것 같아요. 여기 우하귀 모습이나 좌상귀 모습이나 이 프로 바둑을 좀 보시는, 네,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예, 아, 여기 미는 건 안 돼요. 이거는 여기 하나 밀어 놓고요. 여기 하나 밀어 놓고요. 손을 빼고 두다가 나중에 무슨 수가 있냐. 나중에. 나중에 손을 빼고 두다가 예를 들어서 뭐 이쪽이 되게 모양이 좋아졌다고 칩시다. 이쪽이 막 모양이 막 좋아졌어요. 이쪽이 막 모양이, 예, 뭐 이렇게 아무도 안 두지만 이쪽에 막 모양이 엄청 좋아졌다고 칩시다. 예, 그때 이제 나중에 무슨 수가 있냐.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백이, 백이 이렇게 젖히면 여기를 젖혀버려요. 끊을 수가 없죠. 잡히니까. 그쵸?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런 수도 말씀을 하시는데 이 수도 안 됩니다. 이렇게 둬버리면 역시나 얘를 끊을 수가 없죠. 자충이라서. 음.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요 수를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뛰지는 못합니다. 이렇게 잡혀, 이렇게 끊겨버리니까 이 돌이 잡혀버리죠. 음. 그래서 이제 보통 요렇게 한 칸 나가요. 한, 한 칸만 그냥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돌려치고 여기 단수를 치면은 백은 안 있습니다. 이거 있는 거는 바보죠. 있는 건 바보죠. 이제 이렇게 두면 살고 이쪽에 여유가 좀 더 있다. 난 이쪽으로 가서 얘를 공격하겠다 싶으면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음. 예. 흑은 이제 뭐, 뭐 여기를 안 잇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약간 좀 의문이긴 하죠. 왜냐하면 이거 자체가 거의 선수니까요. 이거 자체가 거의 선수죠, 지금. 얘 넘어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예, 어쨌든 예, 그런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백이 예, 놔두고 놔뒀는데 예, 손을 뺐는데 뭐 아이고 죄송합니다. 잘 안 되네요. 백이 이렇게 손을 뭐 흑이 이렇게 손을 뺐는데 백이 여기를 치받는다. 그러면은 사실 흑은 여기서 손 빼도 돼요. 더 둘 필요도 없어요. 어, 왜 그러냐? 생각을 해봅시다. 역시나 수순을 바꿔보면은 음, 백이 이렇게 늘고 했는 하고 흑이 손 뺐어요. 근데 보통 이제 나중에 백이 두는 게 이렇게 두죠. 음, 백이 두는 게 이렇게 두죠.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기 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쵸? 이 수가 좀, 좀, 예, 뭐, 좀 훨씬 비효율적이죠. 아까 단수 치고 내려 빠진 것보다는 훨씬 비효율, 여전히 젖히는 수도 남아있고. 음, 그래서 이제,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무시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이거를 덮으시면 안 돼요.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이 여기를 치받고 나서 보니까 어떤 모양이 됐냐? 어떤 모양이 됐냐? 돌아가서 봅시다. 돌아가서 여기서, 음, 그쵸? 여기 밀고 여기 했을 때 여기를 두면은 보통 이제 여기를 젖히거나 아니면 손을 빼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둘 수는, 둘 수는 있는데 안 좋은, 보통 안 좋은 수예요. 밀려, 백이 한 번 더 밀면 이거는 두 점 머리 맞을 수 없으니까 또 늘어야 되거든요. 그러고 나면은 백은 귀에 아무 맛도 없고, 그쵸? 그 다음에 선수도 잡았고, 그 다음에 바꿔서 또 말씀을 드리면은, 음, 아까 보여드렸던 이정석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정석이 아까 흑이 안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약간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보다 지금 백이 집이 더 늘었죠. 이거보다 지금 백이 여기 집이 더 늘었죠. 그럼 그만큼 흑이 안 좋은 거예요. 음, 그만큼 흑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느는 수는, 음, 별로 좋지 않다. 예, 여기 요 누른 수는 생각보다 좋은 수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 치받고 하니까 백이 선수를 가지죠. 음, 그래서 뭐 이거 이제 지금은 뭐, 예, 원래는 귀 이런 데 둬야 되는데 그냥, 예, 요런 모자를 두면 어떻게 봤나 봤더니만, 그러니까 행마 자체는 기본 행마는 돼 있으세요. 십사 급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돌들이 이제 약간 비효율적이긴 하지만 기본 틀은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모자는 날일자로 벗어라. 충실하게 벗으셨는데 벗고 나니까 너무 중복이죠. 너무 중복이죠. 음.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뭐 특별히 막 엄청나게 싸우거나 묘수를 둔 것도 아닌데, 그런 상황도 아닌데, 여기 밑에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미 거의 팔십구 점 육 퍼센트 백승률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한 상황입니다. 자, 네, 지키고요. 사실은 뭐 이쪽으로 지키는 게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또 이제, 예, 변에 갈라치셨죠. 오케이. 이건 뭐 갈라칠 수 있습니다. 지금 뭐 밑으로 둘 수도 있고 붙일 수도 있고 하지만, 음, 요새는 이거는 에이아이는 자꾸 여기 붙이라 그러더라고요. 음, 저번에 정범인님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붙이는 건 아직까지 전투력이 없으면 하기 힘드니까요. 음, 요건 이제 굉장히 고전적이고 좋은 수죠. 음, 백이 만약에 이쪽에서 오면은 이 수가 얘를 압박하는 수도 겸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반대로 요로 갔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둬서 지금 아마 요렇게 진행이 돼요. 제일 기본적으로. 네, 기본적으로 요렇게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요렇게 하나 붙여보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만약에 안쪽으로 받는다. 아우, 그러면은 지금, 아우, 이 간격이 너무 좋죠. 아까 전하고 비교가 안 되죠. 물론 귀는 맛이 없어진 게 있습니다. 귀 맛이 없어진 게 있습니다만 흑 모양은 너무 좋죠. 아까 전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뭐, 예, 이렇게 두면은 그냥 뭐 빠져서 살아두죠 뭐. 예, 빠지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대저치든지 해서 살아둬요. 음. 귀를 일단 차지한 다음에 얘는 나중에 수습한다. 뭐 이런 마인드로 가는 거죠. 그렇죠? 보통 뭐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예, 요게 이제, 예, 요 상황에서의 정석인데 요렇게 되고, 뭐 백은 얘를 한 점으로 공격을 가겠죠. 그럼 너무 얘를 살리려고 하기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적당히 버-, 적당히 살리기도 애매, 아, 잡기도 애매하고, 그쵸? 네가 잡으러 오면 나는 버리겠다. 뭐 이딴 식으로 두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두는 방법도 있다. 예, 물론 지금은 이미 바둑 자체가 워낙 백이 좋기, 좋기는 한데, 이제, 예, 요런 식으로 작전을, 요런 게 이제 고급 작전입니다. 요렇게. 왜냐하면 이건 너무, 너무 뻔히 보이잖아요. 음, 백이 주도권을 갖고 가는 게 너무 뻔히 보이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똑같이 공격은, 어, 공격을 받기는 하지만, 예, 여기 붙여가지고 이제, 음, 공격을 받게, 여기 붙여서 이제 공격을 받게 되면은, 음, 적어도 귀는 가졌죠. 아까 전에 귀도 집도 안 났는데 지금은 집은 가졌잖아요. 그쵸? 백귀, 백귀가 없어지고 흑귀가 됐으니까 요 부분에선 어쨌든 이득을 봤어요. 여기가 문제지. 여기를 어떻게 처리하냐가 이제 실력이 되는 건데, 음, 그건 이제 서서히 생각을 해봐야죠. <laughs> 예, 이런 식의 선택 방법이 있다. 여기 붙이는 수가 좀 더 고급진 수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지키신 것까지도 좋은데, 음, 한번 더 봤어요. 이제 어떻게 하시나. 예, 근데 여기를 막으셨습니다. 예, 또 실수예요. 큰 실수입니다. 이거는 막아봤자 이쪽에서 집이 별로 안 나죠. 밑에서. 그쵸? 음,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두면 흑도 여기 막았는데 여기 안 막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 막아야 되잖아요. 그럼 백은 선수로 엄청 큰 끝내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양쪽을 한쪽 또 양쪽이 다 트여져 있을 때는 보통 이렇게 이 선을 막는 건 잘 안 하고요. 이 돌이 약하니까 이제 점프하시면 됩니다. 중앙으로 그냥 점프해 가시면 돼요. 그러면 중앙으로 점프하면서 집이 저절로, 집 모양이 저절로 생깁니다. 음, 굳이 여기에 그렇게 집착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지금 요런 데 이제 나중에 건너붙이는 수가 항상 있거든요. 축이 지금은 예, 흑이 좋죠. 흑이 아직은 좋기 때문에 건너붙이시는 소리, 수를 노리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자꾸 둘 수가 있다. 음. 여기는 그쵸? 제가 그냥 예, 어떻게 두시나 한번 봤는데 여기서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예, 역시나 여기 이 선을 두십니다. 음, 그쵸? 그럼 이제 또 맨날 나오는 이야기 있죠. 초반 이 선은 네, 되도록이면 두지 마라. 어, 초반엔 네, 이 선보단 중앙으로.
음, 그쵸? 자, 그래서 무슨 얘기냐? 이렇게 돼서 여기를 밀렸어요. 여기를 밀리니까 아우, 예, 백은 너무 좋아지고 흑은 너무 옹졸합니다. 여기서는 정말 숨도 안 쉬고 일로 둬야 돼요. 이거는 정말. 왜냐하면 백은 밑에를 둬봤자 백은 집이 하나도 없는데 백은 밑을 둬봤자 집이 안 돼요. 그쵸? 그 다음에 흑이 이렇게 두면 이거 단수 맞을 수는 없잖아요. 이거 단수 맞으면 거의 죽었네 막. 그쵸? 그래서 이렇게 계속 밀고 가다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수가 점점 강해짐, 강력해집니다. 지금 축이 안 되니까 뭐 이렇게 둬야 되는데, 뭐 지금은 아직 벽이 덜 쌓였긴 합니다만은 나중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렇게 나와서 아예 싸워볼 수도 있겠죠. 음, 굉장히 강력해지면. 그쵸? 굉장히 강력해지면. 그거 아니라도 이렇게 밀어버리는 자체로 어떻습니까? 그게 무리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밀어버리는 자체로 백, 여기 집이 그냥 없어져 버려요. 나중에 실전하고 비교하면 어마어마한 수십 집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해놓고 사실 여기 단수, 아, 여기를 단수 쳐도 되죠. 여기 <laughs> 단수 치면 아니올 수는 없으니까 뭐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럼 얘를 공격하다가 얘를 공격하다가 이쪽에 벽 쌓고 중앙으로 나가면 요로 끊어서 이 한 점 잡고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바둑이. 예. 음, 여기를 자꾸 여기를 밀리니까, 아, 그쵸? 그러니까 백, 백도 여기를 넣습니다. 자, 예. 아, 이거 막으면 안 돼. 이런 건 이제 아직 수읽기가 필요하다는 뜻인데요. 음, 이걸 바로 막아버리셨죠? 누가 봐도 이제 여기 끊기는 게 바로 있기 때문에, 예. 하, 이거는 이제 정말 게임 오버를 선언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음. 자, 아, 그리고 이제, 아, 뭐, 뭐 단수 치는 것까지 넘어가야 되니까 그렇다고 칩시다. 단수 치는 건 넘어가야 되니까 그렇다고 치는데, 이런 걸 딸 필요가 없죠. 그쵸? 한 수 놀았잖아요. 흑은 이미 연결돼 있고, 그쵸? 이걸 안 따내도 흑은 이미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돌이 중요한데, 이 돌이 지금 중요한데, 여기를 막는다고 해서 지금 당장 이 돌을 공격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 돌이 중요한데, 지금 그쵸, 나가 끊는 맛이 사라졌죠. 지금 만약에 이렇게 나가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어느 돌이 중요한지를 보셔야 돼요. 어느 쪽, 이쪽 방향이 중요하냐, 이쪽 방향이 중요하냐. 이쪽 방향이 지금은 압도적으로 하다못해 버려도 이쪽으로 둬서 버려야죠. 그쵸? 음.
나와서 끊는다. 그러면은 뭐 흑이 이렇게 치고 있을 시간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음, 나중에 이제 이쪽이 있으니까, 그쵸? 뭐 이렇게 가버리고 이렇게 가버리면 뭐 그냥 하다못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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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둬버릴 쌍 양단수 쳐버릴 수도 있는 거고요. 양단수 쳐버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쵸? 음. 아니면은 그냥 버릴 생각하고 버릴 생각하고 그냥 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너 계속 나가라. 그쵸? 이렇게 두면은 백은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또 이렇게 잡으면 중앙의 흑이 아까 전보다 훨씬 좋아졌죠. 뭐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어느 게 최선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수, 이쪽 방향, 어느 쪽 방향이 중요하냐, 그쵸? 그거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이게 지금 다 뭐다? 패석 잡는 거다. 한 수 놀았죠? 두 수 놀았죠? 그다음 여기도, 에, 여기는 일단 조금 이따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까지 둬가지고 이거까지 잡으셨어요. 세 수 놀았어요. 세 수. 패석 잡느라고 세 수 놀았어요. 그 덕분에 저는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그쵸? 음. 예. 사 번. 음. 패석을 잡는 것은 예. 한 수 노는 것과 같다. 쉬는 것과 같다. 그쵸? 오케이. 음. 그래서 패석인지를 어떻게 구분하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새 영상을 할 때는 항상 새로 얘기를 해야 돼요. 예. 돌이 살아있는 돌을 끊고 있으면 무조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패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살아있는 돌을 끊고 있지도 못하죠. 심지어. 끊고 있지도 않아요. 다 연결돼 있어요. 얘 패석이에요. 그 다음에 얘도 지금 끊고 있지를 못하죠. 여기가 끊기가 끊는 건데. 얘도 지금 패석이에요. 그쵸? 음. 네, 그래서 패석을, 패석 네 개를 잡아가지고 여덟 집을 늘리시다가 저한테 이제 한 수십 집을 네, 주셨습니다. 음, 이 수도, 이 수도 사실 여기를 땄으면은, 여기를 땄으면 이쪽을 둘 거면 네, 내려가시면 되는데, 이런 건 뭐 아직 수읽기가 필요한 부분이니까 이렇게는 못 막죠. 이렇게도 못 막, 아, 이렇게, 아, 이렇게도 못 막죠. 요거 두 점 땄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은 요게 이제 위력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쵸? 요것도 안 되죠? 음, 요것도 안 되죠? 그쵸? 요렇게 하면은 예, 한 열 집 정도 더 벌 수가 있었다. 음, 안타깝습니다.
예. 뭐 사실 그쵸. 이런 거는 지금 이제 완전 흑이 백이 너무 강한데 여기 들어오시는 거는 이런 건 이제 지금 비세임을 느끼고 두신 수인 것 같아요. 너무 뒤처져 있다. 그러니까 내가 뭐라도 해야겠다라고 두신 수기 때문에 뭐 이거 가지고 제가 뭐라고 그럴 생각은 없는데, 음, 이런 건 이제 그러니까 지금 백집만 다 굳혀졌죠. 여기 정말 이런 거 두실 거면은 이런 건 언, 언제 두냐? 두고 수 안 나면은 던진다. 예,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또 흑이 여기서 후수로 연결을 했는데 백이 손 빼버리죠. 흑이 또 서도 못 사니까. 이러면 사실 지금 여기서 던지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그 맞수분과 이렇게 바둑이 진행되면은 여기 안에서 움직이는 거는 무슨 뜻이다? 내가 여기 안에서 수를 못 내면 던지겠다. 던질 곳을 찾는 그런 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 뒤늦부터는 이제 그냥 뭐 붙이고 젖히고 해가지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처음에 포석할 때, 예, 빠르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은, 예, 이럴 때, 예, 고저장단을 맞춰라. 한쪽이 낮으면 한쪽은 높게. 그쵸? 예, 그런 식으로 두자. 자, 예, 그 다음에, 예, 정석은 잘, 정석은 굉장히 잘 알고 계세요. 지금 십사 급인데 지금 정석 처리를 이 실전처럼 하시는 거는 굉장히 훌륭하신 겁니다, 진짜. 그 다음에 두 번째, 요런 수 어정쩡해질 수, 해질 수 있다. 어정쩡해질 수 있으니까, 예, 별로 좋은 수는 아닙니다. 사실 뭐 실제로 이제 정석이 복잡하긴 하지만 실제 정석은 이거거든요. <laughs> 예, 이건데, 음, 이런 건 아직 힘듭니다. 공부 많이 하시고 두시는 거고, 음, 지금은 그냥 뭐 간단하게 이쪽이나 이쪽이나, 그쵸? 아니면 아예 삼삼 들어가시거나 이렇게 이제 음, 평범하게 처리를 하시면 돼요. 자꾸 이제 변으로 벌리는 게 왜 안 좋다? 나중에 어정쩡해질 수 있으니까. 꼭 필요한 수가 아닐 수 있으니까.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어깨 짚는 게 이렇게 강력한 거는 고저장단이 안 맞았기 때문에, 예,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미는 거 악수다 말씀드렸습니다. 손, 손 빼셔야 한다. 그쵸? 음, 이렇게 되고 나니까 중복이구나. 그쵸? 예, 여기서도 고급, 고급 수법 여기서 붙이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아, 흑이 너무 이쁘다. 그쵸? 흑이 너무 이쁘다. 음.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이런 정석은 솔직히 단, 단분들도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단분들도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방이 바깥쪽으로 젖힐 때는 이제 이렇게 정석을, 정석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면은 흑, 백이 공격을 할 텐데, 예, 거기에 맞춰 거기서 이제 요걸 어떻게 수습하느냐 관건이 되겠죠. 얘를 버릴 거냐 아니면 끌고 나올 거냐, 그런 걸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양쪽이 다 트여져 있으면은 이 선을 막지 마라. 그쵸? 초반에는 이 선보다는 중앙으로. 세 번째 이야기 아닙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거는 정말 정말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여기 막은 것보다 여기 막은 게 예, 한 세 배는 더 나빠요. <laughs> 예, 이게 진짜 안 좋은 수입니다. 무조건 이런 건 무조건 중앙으로. 예, 이런 거 밀리면은 힘이 없습니다. 바둑에 힘이 없어서 제대로 싸우지를 못해요. 음. 그래서 예, 여기도 단수 안 친 것도 너무 아쉬웠고 단수 하나 쳐두실 만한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이제 나오죠. 바둑이 끝납니다. 연결은 괜찮은데 이렇게 뒀을 때, 그쵸? 한 번 놀았고 패석 잡는다고 두 번 놀았고 패석 잡는다고 세 번 놀았고, 그쵸? 음, 패석 잡는다고 세 수를 놀았어요. 세 수를. 여기서 이제 바둑은 그냥 예, 그 전부터 이제 불리하긴 했지만 여기서 이제 완전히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말씀드린 거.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기 지금 두 자리 급수나 아니면은 뭐 팔 급, 구 급 이 정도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사 번이라고 보시면 돼요. 패석을 잡는 건 한 수 노는 거다. 한 수 노는 거다. 아무리 상대가 못 둔다고 할지라도 내가 세 번, 네 번 놀았는데, 그쵸? 세 번, 네 번 놀았는데 이기긴 힘들겠죠. 음, 그래서 특히나 딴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사 번입니다. 패석을 구분하셔서 패석을 잡는 수를 줄이십시오. 네, 네, 그럼 이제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